오늘 3월 15일 금요일 오후 1시 35분입니다. 람포수산시장 왔어요. 전에 왔을 때는 설날이라서 사람들이 엄청 많았죠. 크레이피쉬 가격도 엄청 비쌌는데 그게 설날이라서 그랬던 건지 아니면 원래 그런 건지 한번 둘러보려고 하는데 원래 비싼 거 같네요. How much is this one? 1, this one. 1, 2,800. This one, 2,000. 2,000. 2 바트. More discount please. Huh? More discount please. Discount 2,000. 2,000. 이게 크기가 어, 엄청 이게 작은데 몇 이게 2,000 바트야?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여기 지금 들어오는 초입에 저쪽에서 본 건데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오 사람 많네. 와 여기 항상 이런가 보네. 와 사람 엄청 많죠. 여기 랍스터 가격 또 예전처럼 그 정도면 랍스터 안먹고 그냥 다른거 먹을게요 여기 입구에 소스랑 굴을 파는데 우선 전에 식당가서 먹어봤죠 따로 소스를 안줘요 그래서 소스 필요하시면 여기서 사가시면 되고 굴이 저렴하네요 굴이 100바트인데 오 이거 좋네 100바트면 3,700원 이거든요 이거 괜찮네 이렇게 각가지 해산물들 있고, 와, 사람 엄청 많습니다. 그리고 전에 말씀드렸죠. 여기 바닥에 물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신발 다춰줬거든요 여기 좋은 신발 안 좋습니다. 편안한 슬리퍼 추천드려요. 저는 어, 전에 들었는데, 이게 신기해. 이게 자발이랑 비슷한데, 색깔이 좀 진하죠. 뭐 자발이 사촌격 같은데, how much is this one? 1kg. 1kg. How much? Sorry? 600 b a h 아, 600 b 아. a 이거 1kg에 600 baht라고 합니다. <laughs> 와, 이거 하나에 1,800 baht인데. 어, 근데 이거 엄청 작거든요? 와, 너무 비싸. 이거는 1,400 b a h 와, 이거는제 그냥 주먹만 해요. 근데 1,400이래. 너무한 거 아니야? 800, 아, 0 0 g h 아, o 0 0 t h i s 이게 엄청 작아요. 제 주먹만한데, 오, 저 1, 오. 오. Okay. how much? 800 바. 800 바. Yeah. 이게 하나에 800 바트래요. 적어놓는 거는 1,400 적었는데. 룬팅 살벌하네. <laughs> 이건 1키로에1,350 바트라고 합니다. <laughs> How many piece s for 1 kilo? Oh, Two one. 킬로. Two piece 1 k g o n e kilo. Oh, 아, kilo. over kilo. 오케이. Yeah. Okay. 이거 두개에1 k 로가 조금 yeah. 넘는다고 하네요. 이건 원키로에 1350 바트 이는 원키로에 1500 바트 오! 요 4개가 원키로라고 합니다 원키로. 어, 요거는 3개가 원키로 1600 바트 우와~~ 우와~~ <laughs> 뭐 이런 것들이 많은데 이런거 어떻게 먹는지를 몰라서 그냥 사서 가게 갖다주면은 알아서 해주나? 새우 오 새우 새우 야. 원키로예 예. 원 킬로 디스? 예 how many piece 원 킬로? 네 아. 두 piece? 아, 원 킬로? 아두개원키로라고 하는데 잘못 알아들으신 것 같죠? 설마 그럴 리가? 이 진검이 새우라 그러죠? 와 엄청 많네 진검 새우가. 물다 튀고 엄청 신선해.

어, 여기 쌀어는더 이쁘게 잘썰어놨네요 150바트. 어 어, 이거 좋은데. 아, 됐다. 네. 우와. 어 뒤에 면 머미? 네. 7 0 0 700. 600. 600. t h i 1000. 1000. h h 500. 0 0 0 0 0 0 0 0 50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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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0 여기 2,200바트라고 적혀있는데 디스카운트 u n t so how much 1 0 0 0 3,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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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엇0좀 빨고 왔네. 적혀 있는 거는 2,500인데 1,300에 주신다고 하네요. 은탱이 살벌하네. <목소리> 영상으로는 크기를 확인하기가 힘들어서 비교가 잘안 되실 텐데. 제가 크기를 직접 보니까 확실히 전에 왔을 때 설날보다는 지금이 좀 저렴합니다. 근데 이게 전에 왔을 때가 워낙 비싸서 지금 그때랑 비교해서 약간 싸게 느껴지는 거지. 와 역시 동남아 오니까 엄청 저렴하네. 먹을만한데. 와 득템이다. 뭐 이런 정도의 느낌은 아니에요. 티스터어장 0이 야. 한 분째 있2 0이5 티스터어장 파이 갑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อัน 1, น 1, 3, ี้ก็้วทนทีฮาเลดเนี่ยทอย่างรอเเออไมหหท่ไมันเนีน่าจ้ะนเท่า0นทีฮาเลอ๋อกซ์เ2นี่ 2. 2> ูท uh, ูทูทูทูทูทูทูทูท 전에 먹었던게 이거 같아요. 이거를 어, 1 0 0 0 주고 먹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7헌드레드라고 어, 합니다. 이건 다른건가? 요뻘건가 How much this? No, 1200 mm. How about h i s 아니요. 1kg. 1kg? 어1 m u c h 1 k o 어 1km, 1 2 0 0 1 2 0 0원어 지구 1 0 0파음1 3 0 0음어 w 1km, 파음어 지1 k 0 0음어지1 3 0 0음어 지구 1km, 파음어 지구 1km, 파음어 지구 1km, 파음어 지구 1km, 파음어 지구 1km, 파 위치원이 이제 원사우전 아 피지 yeah. 원사우전 yeah. 아 이거 1800 적혀있는데 이거 원사우전이라고 합니다 캐니어 홀 디스플레이 화이머 춘원 원사우전 5번들의 2200 적혀있는데 1500이라고 하네요 아 이거를 천해 주면 괜찮을 것 같은데. 너랑 이거랑 많이 다를까? 1000 나오죠. 이1000 나오잖아. 이바틱스 너? 안 돼? 오케이 오케이. 1000. 어1000나오1000 나오죠? 어. 오케이. 2,200짜리 1000에. Can I see the how many kilo? 1kg. 어 1kg. 1kg. 원 사우죠? 어이 정도면 잘 깎은 것 같죠? 좋은 건가요? 많이 보여주는데? 코쿤카 제가 온덴 여기에요. 거기 2,200적혀 있는 거. 천까지 깎았는데 혹시 오실 분들 있으면 도움 되시면 좋겠네요. 카 야야. 여기 오는 길에 소스 파는 데가 있는데 스위칠리 같죠? 이거 하나 사갈게요. 여기 스팀앤그릴이 50바트고 앉는 게 50바트면 100바트인데. 제가 이거 가주 가서 여기 먹으려고 그러니까 3 5 0바치 달래요? 음. 너무한 거 아니야? 다른 데 가야지. 나가는 쪽 길에도 이렇게 생겼습니다. 전에 저쪽에서 먹었거든요. 저기 한번 가볼게요. 아, 아닌가? 여기서 먹었나? 아, 여기서 먹었던 것 같은데? 아, 여기다. 아. Hello. s a d i a That's my okay. a o 와, 엄청 바쁘네. b b 큐 b b 큐 How much? Take a w i n In here. 150. o k a in here. 오, 쿨한데? <laughs> 번호 주고 들어가서 앉으래요 땡큐 카 아까 들린 데는 요리하고 먹는데 350바트 달라 그랬죠 13,000원입니다 여기는 150바트 5,500원이에요 앉으면 이렇게 메뉴를 주는데 여기서 직접 해산물을 요리해서 하는 것들도 많이 있어요 있는데 저는 랍스타 하나 샀으니까, 아, 크레이피쉬죠? 크레이피쉬 하나 샀으니까, 여기 밥 하나 시켜서 먹을게요. Can I get this one? This is size small, medium 드라이 e Ah, small. Fried r i c with crab, l i z e s o m e t h i n g No, it's a l right. Thank you. c o n 우선 밥이 먼저 나왔는데, 밥이 엄청 깔끔하게 잘 튀긴 것 같아요. 때깔이 엄청 좋아요. 잘지겼네 완전 나이스 초이스인데요? 볶음밥이 엄청 맛있어 이 소스도 간을 잘 맞췄어요 음 맛있어요 소스가 이것도 좀 뿌려서 섞어서 오, 맛있다 얌미 궁금해서 쿠팡 들어가서 랍스타 가격 봤는데 1kg에 93,800원이네요. 근데 제가 산건 크레이피시라서 랍스터랑 가격 비교가 가능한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떻게 그래도 저는 운 좋게 1kg에 37,000원에 구매를 했어요. 근데 이 시장 안에서 다른 해산물들은 가격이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크레이피시는 한국 수산 시장이랑 똑같아요. 가게마다 다 가격도 차이가 많이 나고, 붙여놓은 가격은 엄청 비싸게 붙여놓고서, 거기서 깎아서 얼마다 하고 주는데, 거기서 디스카운트를 해준 가격을 얘기를 하는데, 그돈다 주면 별로 그렇게 크게 싼게 아닌 것 같아요. 어, 얘기하고 있는데 나왔습니다. 어떤가요? 괜찮은 것 같나요? 1kg? 확실히 전에 왔을 때가 설날이라서 좀 비쌌던 것 같아요. 그때는 이거 500g짜리, 이거 반이죠. 크기는 반만한데, 그거 똑같은 가격에, 1 0바트 37,000원에 먹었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오, 괜찮습니다. 먹으면 배 부를 것 같아요. 맛있겠죠? 먹어보겠습니다. 어, 어 맛있잖아. 어. 아! Oh. 오, 너무 맛있다 음. 이렇게 맛있는 한끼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 근데 이걸 제가 어떻게 먹는 방법을 잘 몰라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랍스터랑 비교하면 확실히 뭔가 좀 허전해요 랍스터는 여기 머리 있는데 장도 있고 찍어 먹으면 맛있고 다리도 있어서 다리살도 있고 그렇잖아요 근데 이거는 아까 여기 뜯어 먹은 거 그냥 그것만 먹고 끝이에요 이 안에 또뭐 먹을 수 있는 게 있나요? 내가 이렇게 다 뜯어봤는데 뜯어봤는데 없어 먹을게 이거 혹시 더 먹을 수 있는 게 있는지 아시는 분들 있으면 댓글 부탁드립니다 다음엔 그렇게 먹어볼게요 와 주방 바쁘네요 맛있는 것들이 많아요 여기 제가 먹은 가게고 이쪽으로 가면 나가는 쪽인데, 이쪽에도 뭐 소소하게 먹을 것들이 있어요. 천천히 보면서 걸어갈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찍을게요. 다음엔 또 어디서 볼까요?